여기 한 아시아인 교수가 자신은 한국인이 확실히 맞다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의실의 외국인 학생들은 도저히 그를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한 외국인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나 한마디 질문을 날리자 아시아인 교수는 다급히 강의를 종료시키고는 밖으로 나가버리고 맙니다. 과연 이곳 강의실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미국의 다트머스 대학교에서 유학생 생활을 하고 있는 스페인 출신 피오레라고 합니다. 이제 막 1학년 유학생 생활을 보내고 있는 저는 최근 스마트폰 기계 공정이나 스마트폰 디자인 회사로 해외 취업을 하기 위해 기계공학 디자인과 한국 관련 공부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스마트폰과 디스플레이 관련 대기업 회사는 한국이 세계 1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기술 발전이나 디자인에서 독보적인 것은 물론 스마트폰 하나로 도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한국만의 디지털 인프라 생활 환경은 눈으로 보면서도 믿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제가 머무르고 있는 미국이나 고향 스페인은 단순히 휴대폰의 디자인에만 치중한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휴대폰으로 딱히 생활에 편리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많이 없는데 오로지 한국만은 정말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생활이 가능한 디지털 인프라가 이미 한국인들에게 평범한 상용화가 되어 있어 다른 나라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 저는 이와 관련해 굉장히 이상한 일을 겪고 말았는데요. 그날은 저희 학교에 최초로 한국인 교수님이 오셔서 직접 자신이 겪은 한국인들의 도시 인프라 설명과 스마트폰 하나로 누릴 수 있는 한국에서의 원터치 생활에 대한 초청 강의를 해주시는 날이었고, 저는 역시나 첫 번째 수강생으로 등록을 마치며 부푼 기대를 안고 강의실에 입장했습니다. 하지만 강의실에 입장해 한국인 교수님이 입을 열자마자 저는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가지게 됐는데요. 한국인 교수님께서는 뜬금없이 지금부터 한국인인 자신만 알고 있는 한국의 가난한 실체, 그리고 휴대폰 수리점마저 없는 후진국 한국의 인프라 실체를 그대로 보여주겠다는 이상한 강의를 진행했으며 심지어는 교수님이 전혀 한국인처럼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40년 이상을 살아온 진정한 한국인입니다. 하지만 요즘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한국에 대한 허무한 실체와 현실을 믿으며 한국으로 해외 취업을 가거나 유학을 시도하려는 학생들이 매우 많죠. 하지만 학생들은 지금 절대적으로 한국의 실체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의 강의에는 한국에 있는 스마트폰 대기업 회사로의 취업이나 이와 관련한 사업을 구상 중인 학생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안타깝지만 지금의 한국은 그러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선진국 인프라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에서 40년 이상을 살아온 제가 말씀드리는 현실이니 절대적으로 거짓말이 없다는 사실이 그 증거가 되겠죠. 학생들은 지금 휴대폰이 고장나면 어떻게 하나요? 당연히 너무나 자연스럽게 3개월 정도 예약 시간을 가진 뒤 휴대폰 수리점을 방문하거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그냥 새로운 휴대폰을 구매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국은 어떤지 아시나요? 아쉽게도 지금의 한국은 휴대폰 수리점이 길거리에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의 중심 이유에는 현재까지 한국인들이 휴대폰을 구매할 수 있는 사회적인 경제 여건이 준비되지 않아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휴대폰이 없다는 것이 그 이유가 되겠죠. 믿어지시나요? 현재의 디지털 시대에서조차 한국은 완벽하게 뒤떨어진 가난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떤가요? 학생들이 유튜브나 인터넷 세상으로만 보던 한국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지 않나요? 지금의 한국은 휴대폰의 보급률이 낮아 수리점마저 존재하지 않는 그런 별것 없는 나라로 변한 지 오래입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은 질문할 것입니다. 당신들의 꿈을 위해서 어떤 나라로 해외 취업을 해야 되고 어떤 나라의 사람들을 본보기로 삼아야 하는지를 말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저는 누구보다 한국을 잘 알고 있는 진짜 한국인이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많은 외국인 학생들에게 중국을 추천해주고 있어요. 현재 중국은 미국조차 앞질러버린 디지털 선진국의 나라이며 심지어 QR코드 화폐개혁 시스템을 통해 정말 휴대폰 하나로 모든 것이 가능한 세상을 이미 만들어냈습니다. 자연스럽게 중국의 스마트폰 중심 기업이자 세계 기업인 샤오미가 저렴한 가격으로 중국인들에게 휴대폰을 전부 공급시켰고 이는 자연스럽게 도시 곳곳에 한국에는 존재하지 않는 휴대폰 수리 전문점을 만들어냈죠. 이미 이것만으로도 한국인인 저조차 중국의 위대함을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의 몇몇 교수들이나 한국인 학생들은 오히려 이런 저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중국으로는 절대 유학을 가면 안 되는 가난한 나라라는 거짓 선동을 하고 있죠. 저는 이러한 현상을 막기 위해 지금의 이곳 강단에 섰습니다. 한국에 대한 로맨스를 가지는 것은 좋지만 지금 한국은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예요. 심지어 한국의 스마트폰 생산 기업 중 하나인 삼성은 샤오미의 기술을 훔쳐가기 위해 한국인 직원들을 시켜 산업 스파이 범죄마저 저질렀죠. 이미 이것만으로도 한국의 해외 취업이 아닌 중국의 샤오미로 취업을 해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이 중국보다 기술력이 높고 생산 공정이 좋으면서도 평범한 사람들도 살기 좋은 도시 인프라를 가지고 있었다면 자연스럽게 샤오미가 한국의 기술력을 훔쳐가려고 했겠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반대이니까요. 심지어 지금 한국의 스마트폰 생산 대기업으로 취업하더라도 월급 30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학생들은 지금 이 시대에 월급 30만 원이 되지 않는 나라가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놀랍게도 지금 현재의 한국에서는 실시간으로 일어나고 있는 가난한 몰락의 모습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들은 지금 이런 한국에 대한 설명이나 강의를 들을 시간에 중국으로 유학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죠. 한국의 길거리에는 노숙자들이 너무 많아서 어차피 외국인 학생들이 오면 단 하루 만에 모든 짐을 도둑맞고 난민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런 위험한 나라로 유학을 가고 싶나요? 잘 생각해보세요. 월급 30만 원도 안 되는 가난한 스마트폰 몰락 국가 한국으로 갈 것인지, 스마트폰 생산과 디자인의 대기업이 있는 샤오미의 나라 중국으로 올 것인지 말이죠. 한국인인 저조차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저는 한국이 가난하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조차 현재 한국을 떠나 중국에서 생활하고 있으니 말은 다 했죠. 자신이 완벽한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던 아시아인 교수님께서는 오늘의 강의 주제와 전혀 상관이 없는 중국을 중심 주제로 잡으며 알 수 없는 강의를 진행했고, 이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로 하여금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는데요. 심지어 한국인 교수님은 한국 출신이면서도 자신의 나라에 대한 조롱이나 비하를 아무런 죄책감 없이 하는 모습은 저 교수가 정말 한국인이 맞나 의심이 들 정도였고, 강의실의 몇몇 학생들은 한국이 정말 휴대폰 수리점도 없는 가난한 나라였냐면서 어느 정도 자칭 한국인 교수라는 그 교수의 의견에 선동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약 2년 전부터 한국으로의 취업에 대한 꿈을 키우며 한국의 진짜 현실을 알고 있던 저로서는 코웃음이 나오는 강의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나 한국의 스마트폰 대기업에 취업해도 월급이 30만 원이 안 된다는 그 아시아인 교수의 주장은 듣는 순간 아, 저 사람은 한국인 교수가 아니다라는 결정타를 제 마음속으로 내려지게 만들었고, 저는 그 순간부터 저 교수가 한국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공적으로 밝혀내야 된다는 사실에 온 신경이 집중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고민을 거듭하고 있던 바로 그 순간 강의실에 있던 저희 기계학과 조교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믿을 수 없는 질문을 그 교수에게 날려버리고 말았는데요. 혹시 교수님께서는 정말 한국인이 맞나요? 정말 한국인이 맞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중국의 시진핑에 대한 평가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점이든 단점이든 아니면 아직도 현대인의 생활을 괴롭히고 있는 바이러스의 상황에 대한 것이든 말이죠. 평소 조용한 성격으로 저희 기계공학 학생들에게 온화한 성품을 보여왔던 조교님은 굉장히 냉철한 표정으로 자칭 한국인이라는 교수에게 질문을 날렸고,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강의실에는 적막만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강의실 앞쪽에 있던 한국인 교수님께서는 점점 얼굴이 붉어지더니 그저 입을 꼭 닫고 조교님을 노려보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저는 그 순간 자신이 한국인이 분명하다던 그 교수가 한국인이 아닌 중국인 교수라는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그저 시진핑에 대한 대답을 못해서가 아닌 그 아시아인 교수님께서는 오히려 조교님을 향해 왜 그런 위대한 인물인 시진핑을 향해 무례한 질문을 하냐며 길길이 날뛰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상황을 지켜보던 조교님께서는 중국인 교수가 그러한 태도를 보이자마자 반박 불가능한 팩트 폭격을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아까부터 계속 본인이 한국인이라고 하시는데 제 질문에 답을 거부하시고 화를 내시는 것을 보면 중국인은 거의 확실한 것 같네요. 사실 초청 강의에는 국적이 전혀 상관이 없지만 교수님께서는 본인 스스로 처음부터 한국인이라고 주장하시면서 한국의 진짜 실체를 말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인인 사실이 밝혀진 순간 그 뒤에 강의 내용들은 전부 거짓인 것을 스스로 증명하게 되죠. 도대체 왜 당신과 같은 중국 교수들은 한국인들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한국으로 해외 유학을 가는 외국인 학생들의 앞길을 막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뒤에 증거로 주장하신 한국에는 스마트폰 수리점이 없다는 발언과 한국인들의 평균 월급과 관련된 부분들은 전혀 아무런 근거가 없는 사실일 뿐입니다. 심지어 국가 단위 면적당 휴대폰 수리점과 판매점이 제일 많은 나라가 바로 한국인데 이 데이터는 어떻게 증명하실 건가요? 이것도 그저 숫자로만 보이는 거짓 데이터라고 주장하실 건가요? 한국은 미국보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도시 인프라와 기술력이 발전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오죽했으면 미국의 대표 스마트폰 관련 사업체인 애플마저 한국 삼성의 기술력을 카피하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디지털 사업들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다른 나라들이 한국의 기술력을 카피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의 몇몇 중소기업과 대기업들은 한국으로 산업 스파이를 보내 이러한 기술력이나 도면 생산 공정을 양심 없이 카피하려는 국가적 범죄 단위의 모습마저 보이고 있죠. 어떤가요? 아까 교수님이 주장하셨던 모든 사실과는 반대의 상황 아닌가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겁니다. 교수님께서는 지금 중국과 한국을 반대로 설명하면서 한국에 대한 의도적인 조롱과 비하를 발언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태어난 진정한 한국인이라면 이런 한국에 대한 거짓 선동 사실을 수많은 외국인 학생들 앞에서 발언하지 않을 뿐더러 자신의 출생지인 국가를 비하할 이유마저 더더욱 없죠. 즉 교수님께서 발언하셨던 모든 것들은 중국의 처참한 실체는 숨기면서도 이와 반대로 많은 외국인 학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한국으로의 유학이나 여행관광 산업을 막으려는 의도가 아닌가요? 현재 휴대폰 수리점은 대부분의 나라에 있습니다. 이러한 평균적인 기술력의 상황에서조차 한국은 휴대폰 수리점이 없고 그 이유가 휴대폰을 사용할 정도로 부유하지 못해 가난하다니 그게 정말 교수로서 할 수 있는 발언인지 궁금하네요. 안타깝지만 디지털 인프라의 산업에 실패한 유일한 나라가 바로 중국 아닌가요? 당신들은 한국의 스마트폰 생산 대기업을 카피해 샤오미를 만들어냈고 샤오미를 중심으로 QR 디지털 화폐 인프라를 확장시켰지만 이는 단 2년 만에 종료되고 말았죠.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이러한 QR코드 도입 기술력이 부족했던 것도 당연한 이유지만 그보다 더욱 중요한 바로 중국인들의 처참할 정도로 무너진 시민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QR코드 디지털 화폐를 도입시키자 월급 5만 원을 받으며 가난한 인생을 살아가던 중국의 자영업자들이 이를 악용했기 때문이죠. 자신들의 가게에 설치된 QR코드 화폐를 기술자들과 무단으로 해킹해 디지털 화폐를 털어가거나 그곳에 고객 개인정보를 브로커들에게 팔아넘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중국이 얼마나 가난한 나라인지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이유이자 디지털 산업에서 올바른 시민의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이와 반대로 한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체계적인 교육과정과 한민족 시민의식을 가진 특성 때문에 무인 디지털 산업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심지어 지금 그들이 자랑하고 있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무인 산업 인프라는 눈으로 보면서도 믿어지지가 않을 정도죠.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휴대폰 하나로 결제부터 대중교통 탑승, 심지어 영화 관람과 전화통화 그리고 병원 예약까지 가능한 초선진 인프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생활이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다 보니 자신들이 얼마나 편리하고도 효율적인 기술력을 누리며 한국에서 살고 있는지 모를 정도이죠. 중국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교수님께서도 인정하시겠나요? 한 가지 더 좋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국의 중심 수도인 베이징만 하더라도 저녁 8시가 넘어가면 약국이나 병원을 이용할 수 없는데요. 수도인 베이징마저 이런 모습이니 중국의 외곽 도시들은 안 봐도 뻔한 상황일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완전히 반대의 상황이죠. 놀랍게도 수도인 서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모든 광역도시들에서도 저녁 8시가 넘어가더라도 응급시설과 24시간 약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곳의 외국인 학생들에게도 24시간 운영 약국은 굉장히 생소할 것인데요. 한국에서는 이러한 의료 인프라의 보급이 경제적으로 너무 부유하다 보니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고 이는 한국인들의 윤택한 삶을 돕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까와 같이 직장에서 일하다가 휴대폰의 어플로 근처에서 24시간 약국이 어디인지 찾아볼 수 있고 이에 더해 병원 응급실마저 바로 예약할 수 있죠. 이게 바로 진정한 디지털 선진국 한국의 모습입니다. 중국처럼 QR코드 화폐개혁에 실패해서 완전한 몰락국가로 변한 것과 전혀 다른 모습이죠. 하지만 최근 중국인들은 이러한 자신들의 국가 성장의 어려움을 깨닫고 지금 교수님처럼 한국에 대한 거짓 정보를 전달해 한국의 이미지를 추락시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최소 3년 전부터 꾸준하게 이루어져 왔지만 최근에는 중국의 교수나 학생들을 이용한 활동 반경이 더욱 넓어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는 저희 학생들의 눈앞에 있는 국적마저 한국인으로 속인 중국 교수님의 모습처럼 선을 넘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곳의 학생들과 한국인들에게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교수님은 그저 자신의 거짓 발언의 신뢰성을 얻기 위해 한국인으로 신분을 속이면서까지 저희에게 거짓 강의를 했던 것이 전부잖아요. 한국에서의 유학생활을 통해 선진국 인프라 기술력과 그들이 얼마나 살기 좋은 부유한 환경을 누리고 있는지 알고 있는 저로서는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여기 이곳의 학생들도 지금 똑똑히 봐두시기 바랍니다. 누가 한국인인 척 한다면 그리고 그가 계속해서 중국을 위대한 나라로 지칭한다면 시진핑에 대한 질문을 꼭 해보세요. 절대 그들은 대답하지 못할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진정한 한국인을 가려내는 올바른 방법이 될 것입니다. 방금까지만 하더라도 강단에서 자신이 확실한 한국인이니 지금의 숨겨진 가난한 한국의 진실의 거짓은 없다며 길길이 날뛰던 중국인 교수는 외국인 학생의 발언이 끝나자마자 자신의 짐을 챙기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아무래도 강의를 무단으로 종료시키고 떠나려는 것 같았고 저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학생들과 함께 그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하며 강의실의 뒷문을 막아서고 말았습니다. 중국인 교수는 그러한 모습에 강의실을 나가려는 작전도 포기한 것인지 다시금 마이크를 붙잡고 헛소리를 날리기 시작했는데요. 심지어 이번에는 자신이 한국인이 아닌 중국인인 사실이 더 발언에 신뢰성을 주는 것이 아니냐며 한국은 중국의 경제적 그리고 문화적 속국인데 지금 이러한 행동이 문제가 되냐며 오히려 화를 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그 말을 들은 저와 나머지 학생들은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었고 곧바로 다트머스 대학 학생 경호팀을 부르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중국인 교수의 헛소리 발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국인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그렇게 화를 내며 분노할 일인가요? 저는 오히려 저희 말에 신뢰성을 얻기 위해 한국인으로 국적을 바꾼 것뿐이지 학생들을 속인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한국은 원래부터 중국의 속국이었으니 저는 신분을 두 개 가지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상황에 맞춰서 저는 중국과 한국을 넘나드는 국적 신분을 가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까 한 학생이 한국은 중국보다 부유한 경제 선진국이라고 했는데 그 말이 사실이면 지금 당장 한국으로 한번 가보면 되잖아요. 저 또한 한국을 여러 번 경험했으니 길거리에 노숙자밖에 없는 한국의 현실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한국이 제가 모르는 사이 빠르게 발전해 휴대폰 수리점이 많은 부유한 나라로 변했다고 하더라도 그건 중국이 한국에 도움을 줬기 때문이죠. 제 말이 틀렸나요? 지금 중국인들이 월급을 5만 원만 받고 있는 것은 나머지 돈을 한국인들의 경제 발전을 위해 전부 기부 형식으로 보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중국인들은 부유하니 지역은행과 연계시켜 나머지 돈을 한국으로 보내 한국인들의 가난한 생활을 복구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이유에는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라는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중국이 가난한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인 한국의 모든 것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 중국도 한국의 대기업의 기술적 도움을 사례로 받아도 되잖아요. 신분을 속인 것은 사기에 가까운 행동이 맞지만 저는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인 교수는 학생들의 손을 뿌리치면서까지 강의실 밖으로 나가면서 자신의 고집을 굽히지 않았고 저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좋은 방법이 떠오르더군요. 저는 약 1년 전 한국에 관한 공부를 하기 전 친구의 제안으로 중국으로 간단한 여행을 다녀왔었는데 그때 찍은 동영상이 제 스마트폰에 남아 있었고 저는 곧바로 강단에 있던 중국인 교수의 노트북과 제 스마트폰을 연결해 프레젠테이션 화면으로 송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들 보세요. 이게 바로 중국의 가난한 현실입니다. 중국은 애초부터 가난하고 기술력이 없는 1차 노동력의 나라였어요. 그들은 50년 전과 30년 전과 지금과 전혀 다를 것이 없는 경제 후진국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공항 근처에 있는 수많은 노숙자들이 화면으로 보이죠? 이런 중국의 처참한 현실이 있는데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라고 주장하다니 당신은 교수 자격을 어떻게 획득한 것인지 정말 궁금할 지경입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여줘야만 현실을 믿나요? 그리고 안타깝지만 한국의 휴대폰 수리점은 중국과 다르게 단 하루 만에 수리가 가능한 예약 시스템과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스스로 중국에서는 3개월 정도 수리 예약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미 이것만으로도 어떤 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인지 저는 증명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의 많은 학생들도 간단한 휴대폰을 수리하는데 하루밖에 걸리지 않는 한국이 정말 사실인지 믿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건 저 또한 그랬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편리한 생활이 이미 평범하게 여겨지고 있고 도시 그 어느 곳에서라도 편리하게 가까운 휴대폰 수리점을 방문해 휴대폰을 수리하고 케어받을 수 있죠. 단순히 휴대폰 수리점을 예로 들며 설명했지만 한국은 이러한 인프라를 거의 모든 부분에서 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저 중국인 교수가 왜 한국인으로 신분을 세탁하고 사기 강의를 진행했는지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진국 한국을 경제대국 국가로 여기며 그들의 기술력 그리고 생활력을 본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은 자신들의 치부를 숨기기 위해 한국으로 해외 취업이나 유학을 떠나려는 학생들에게 이상한 사상을 퍼뜨리고 있어요. 이제는 우리가 모두 이러한 사실을 알리고 더더욱 한국으로 해외 취업과 유학을 많이 떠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21세기의 최선진국인 한국은 아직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많은 유일한 디지털 선진국의 땅이니까요.